안녕하세요. 허금산 프로 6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 장기도사와의 대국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이 기보를 통해 아래의 두 가지 내용만 익히시면 됩니다. 첫째, 면포가 먼저 틀리는 쪽이 질 확률이 높다. 둘째, 양차를 낀 양포는 포 없이는 막을 길이 없다. 그럼 아래 장기도사와의 대국 기보를 통해서 이 두 가지 내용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귀마 대 후수 원앙마 장기입니다. 조를 연 것은 상이 중앙으로 나와서 공격을 하겠다는 의도입니다. 최신 많이 보여지는 공격법이에요. 이제는 저는 포진이 안정되게 되었으니까 제가 공격을 개시합니다.
피뜩 보기에는 이 수가 좋아 보이지만 후수가 별로입니다. 그럼 아래에 그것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양병으로 포를 교환한 격이죠. 사를 저는 죽이려 하고 기포를 놓고 차가 빠지기로 합니다. 포가 공짜이지요. 차로서 차를 취하면 차장군의 외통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포를 공짜로 죽이게 됐습니다. 만일 이때 궁이 들어가지 않고 제가 지금 차가 빠지면서 장훈에 궁이 올라오면 차로서 차를 취한단 말이에요. 차가 올라서면 포로서 말을 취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 변화수는 좀 복잡하지요. 그거는 그 변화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장기 도사를 통해서 한번 그 기보를 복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서 포와 조를 취하면서 큰 이득을 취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처음에 포로서 조를 친 것은 좋은 수가 아니었죠. 결국에 보면은 상이 나와서 이쪽으로 오면서 면포를 노리겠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서 상이 이쪽으로 나오면서 여기에 귀포를 노리는 수가 있는데, 그러면 귀포가 차를 쏘면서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포는 양차를 끼면 포가 엄청 위력이 막강해집니다. 물론 궁성 안에서 상대의 진영을 위협하지만 이런 형식으로 지금 상대의 진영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선수가 되죠.
이때 만약 조를 찾기를 막지 않고 사로 차를 취하면 차장군의 외통이죠. 포장군의 궁이 내려가지 못합니다. 이렇게 장기 도사를 상대로 해서 하는 이렇게 장기를 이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대국을 보면서 저는 초중반에 면포가 먼저 틀렸습니다. 면포가 틀리니까 형태가 흐트러지고 그리고 상대의 궁성이 불안해졌죠. 그 다음에 양차를 낀 양포는 포 없이는 막을 길이 없다. 그러니까 한은 양차의 양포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포가 없습니다. 포가 없기 때문에 포는 포로서 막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데 포가 없기 때문에 차가 와서 포 역할을 하니까 차가 묶이게 됐죠. 묶이게 되면서 한이 궁성이 아주 불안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대국을 진행하다 보면은 이 대국은 포가 없기 때문에 진 결과라고 보면 되지요. 그래서 이 대국을 통해서 알아야 할 점은 면포가 먼저 틀리는 쪽이 질 확률이 높다. 어느 대국을 보든지 간에 면포가 우리가 초중반에는 면포를 잡으려고 노력합니다. 두 번째는 양차를 낀 양포는 포 없이는 막을 길이 없습니다. 포로서 포는 대응해야 돼요. 독은 독으로서 채야 된다. 같은 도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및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